안녕하세요. 박앤박부동산 TV입니다. 역시나 오늘도 좋은 매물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매도 사장님들의 물건 접수, 촬영 문의는 언제나 환영. 그럼 매물 소개 시작해볼까요? 무인 창업, 1인 창업이 대세인 요즘 많이들 문의 주시는 코인 노래방 양도양수 매물입니다. 룸은 총 25개로 회전율 짱짱한 매물입니다. 최초 인수비용보다 파격적인 권리금으로 나왔습니다. 시설 투자 최고, 리모델링하여 관리 잘된 내부 상태, 바로 수익 창출이 가능한 대전 코인 노래방 양도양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구 도안동에 위치해 있으며 약 60평으로 매장은 굉장히 넓은 곳입니다. 2019년에 인수하셔서 현재 약 3년 넘게 운영 중인 곳입니다. 보증금은 5천만 원, 월세는 232만 원이고요. 사장님이 매장 최초 인수하신 권리금은 2억 후반대. 현재 코인 노래방 신규 창업 비용 대비 정말 파격적인 권리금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위치를 안 볼 수 없죠. 다양한 프랜차이즈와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는 중심에 자리한 오늘의 매물. 과수원동과 도안동 중심 상권으로 인구 밀집도가 가장 높은 곳 중 한 곳입니다. 앞뒤로 대단지 아파트와 다가구 밀집 지역이 형성되어 있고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등 학생들도 많이 이용하고 있는 코인 노래방입니다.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입구부터 화려하게 시선을 사로잡는 이곳. 사진에 보이는 픽셀 크래프트와 농구기계, 스트레스 날릴 수 있는 펀치머신, 수소원 뽑기 기계까지 사장님이 2천만 원 이상 투자하여 매장을 위해 구비해 두셨는데 여기에도 부가 수입이 아주 쏠쏠하다고 합니다. 대다수 코인 노래방은 비슷비슷하게 생겼지만 룸 개수에 따라 매출이 상당히 영향이 큽니다. 그동안 운영해오시며 내부 도배, 소파 커버, 마이크와 매달 업데이트도 꼼꼼히 신경 써서 관리 잘하셨기 때문에 매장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실내 흡연실도 구비해 두셨고요. 디귿자 형태로 복도에 따라 룸들이 꾸며져 있어서 인수하신 이후에 특별히 손댈 곳 전혀 없어 보입니다. 현재 무인으로 운영되는 매장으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수익 낼 수 있는 좋은 매물입니다. 코인 노래방 창업 한 번쯤 검색해 보셨죠? 워낙 높아지는 인건비로 많은 업종들 중에서도 특히 1인 창업, 무인 창업이 대세라고 할 수 있죠. 코인 노래방은 회전율과 입지 조건, 주변 경쟁 업체를 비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인테리어, 집기 등 전체 투자 비용은 2억 전후라고 인터넷에 나와 있더라고요. 하지만 요즘은 소방법과 영업 허가가 까다로워 신규 창업이 어려운 업종으로도 꼽히기에 기존 운영 중인 매장을 저렴하게 양도양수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꼭 비교해봐야 할 포인트가 무엇일까요? 바로 룸 개수! 가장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룸은 15개에서 30개 이상 사이로 매장마다 평수 대비 개수가 다른데 회전율과 수익성을 생각하면 최소 20개 이상의 매물을 추천드리는데요. 현 매장의 룸 개수는 25개, 아주 딱 적당한 룸 개수로 베스트 매물이죠. 게다가 파격 권리금으로 양도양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박앤박 부동산이 추천드리는 매물인 만큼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전 서구 코인노래방 양도양수, 최초 인수 비용보다 파격적인 금액에 시설 투자 완벽히 해두어 바로 수익 창출이 가능한 매장. 코인 노래방 창업 고민 중이시다면 꼭 눈여겨봐야 할 오늘의 매물. 상세 내용 꼼꼼하게 다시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룸은 총 25개, 대전 서구 도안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증금은 5천만 원, 월세는 부가세 포함 232만 원이고요. 최초 인수권리금은 2억 후반대로 코로나 전에는 너무 매출이 잘 나왔던 위치. 현재 코인 노래방 창업비용 대비 파격적인 금액으로 나왔으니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촬영할 시간이 부족할 만큼 이외 많은 매물들이 있습니다. 광고하지 못하는 꽁꽁 숨겨진 보석 같은 매물들도 함께 비교 도와드리겠습니다. 박앤박 부동산은 각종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전문 부동산입니다. 영상 보시며 궁금하셨던 부분은 편하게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